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이 아이는 환엽에보니. 네, 요렇게 환엽이에요. 네. 환엽 아이들만 제가 선별을 했고요. 요렇게 뭐 색상은 검은 라인도 있고 또 빨간 색상도 있고 요렇게 연꽃같이 생긴 요런 것도 있고, 네, 요렇게 환엽인 아이들도 있습니다. 여기 사이즈는 제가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네, 사이즈는 한 11cm 나오는데 한 10cm 정도 이상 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이즈 엄청 큰 거는 또 엄청 커요. <clears throat> 예, 이런 건 또 엄청 크네요. 네, 요것도 네, 이렇게 환엽 에보니. 네, 이렇게 이런 거는 또 약간 봉황같이 안쪽으로 물리는 느낌? 네, 요런 아이 종류가 한 30개 정도밖에 안 되고요. 제가 요 아이는 개당 2만원씩 판매를 하겠습니다. 환엽 종류가 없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11cm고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봐드리면 이렇게 환엽. 네, 입장이 다 환엽이에요. 이렇게. 이렇게도 환엽, 이렇게도 환엽, 이렇게도 환엽. 그 다음에 요거는 마왕. 네, 마왕. 마왕 수입을 했고요. 사이즈는 제가 이렇게 올려보니 4cm에서 5cm. 네, 4cm에서 5cm. 자, 마왕 뿌리 없습니다. 네, 실뿌리 나오고 있는데 뿌리 없고요. 네, 10,000원씩 제가 드리겠습니다. 뿌리 없는 아이 10,000원입니다. 제가 이제 요거를 뿌리를 내려서 판매를 하게 되면 가격이 한 2만원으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뿌리 없는 아이입니다. 10,000원씩. 네, 요렇게 마왕. 네, 요것도 수량이 한 20, 30, 40, 50, 60, 한 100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네, 요런 마왕. 네, 환엽으로 마왕 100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요. 개당 10,000원입니다. 네, 10,000원. 네. 네, 이렇게 요런 아이들. 네, 이렇게 마왕. 아직 마왕을 좀 못 구매하신 분들은 네, 이렇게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색감이 좀 짙게 물이 든 아이도 있고 색감이 조금 덜 든 아이도 있고 이렇게 있네요. 네, 이렇게 있고요. 네. 마왕 10,000원입니다. 뿌리 없습니다. 네, 이렇게.
네, 마왕. 그 다음에 제가, 자, 요 아이는 제가 요번에 수입을 하면서 1500개 정도, 1600개 정도 수입을 창을 했어요. 그 아이들 중에서 요렇게 나온 살짝 금기가 있고 변이가 온 아이를 제가 요 네 아이를 선별을 했어요. 그래서 뭐 확실하게 이게 금이다 라고는 말씀 못 드립니다. 네. 자, 211번. 네, 211번 잘 보세요. 여기도 금 있습니다. 요 안에 금이 싹 입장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210번. 자, 210번 보면, 네, 여기. 예. 그 다음에 여기 입장. 네, 이렇게 금이 요쪽 방면에서 금이 쏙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210번. 네. 그 다음에 요거 209번. 209번. 네, 이렇게 살짝 3반금, 펄금. 네, 3반으로 이렇게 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게 뭐 계속 진행이 될지 아니면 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208번. 자, 이거는 보시면 어디가 금 같아 보여요? 이런 쪽에는 뭐 상처예요, 상처. 네. 근데 잘 보시면 요쪽에 금이 있습니다. 자, 뒷면부터 봐드릴게요. 자, 요거. 네. 제가 잠깐만요. 요 아이가 제가 가지고 있는 황진이 오페라 금입니다. 많이 있었는데 다 팔아먹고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laughs> 근데 요 아이가 갈수록 금이 처음에 제가 구매를 할 때 요거 같이 요렇게 들어져 있었어요. 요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들어있는 아이다 보니까 저는 선뜻 구매를 해서 갖다 놨는데 판매를 할 때는 그 금이 너무 적으니까 다들 안 가져가시고 요 아이 하나만 남았어요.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정말 멋진 아이가 되었습니다. 이게 한 2년 됐어요. 근데 여기 보면 요 밑에 요만큼이 금이었어요. 요만큼이. 이게 싹 번지기 시작하더니, 네, 이제는 속잎장 전체가 다 이렇게 금으로. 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요거를, 요 아이가, 네, 요렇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 밑에서부터 요렇게 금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요렇게 들어오면서, 요렇게 들어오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아직 안 들어왔지만 진행이 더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요렇게. 요 아이가 요렇게 됐어요. 자, 요렇게 보시면 비슷하게 닮았습니다. 이렇게. 자, 뿌리 내린 아이와 뿌리 안 내린 아이와 뿌리 내린 아이 이렇게 보세요. 비슷하게 닮았죠. 네, 그래서 제가, 아, 내 거랑 비슷하네? 이렇게 해서 제가 싹 골랐습니다. 오늘 박스에서 열면서, 네, 싹 골랐고요. 네.
그러니 요거, 자, 208번입니다. 208번. 208번 요쪽에 금 층층층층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올라갈수록 금이 조금씩 더 진행을 하는 것 같고요. 자, 스티커가, 잠깐만요. 스티커가 떨어졌네. 자, 요거는 211번. 네, 211번. 네. 그 다음에 요거는 210번. 여기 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금 들어왔습니다. 네, 변이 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왔지요. 네, 속립장부터 희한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뒷장은 금이 없는데. 아, 여기 있었네요. 여기 뒷장이 있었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타고 들어갔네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전체적으로 속립장 요만큼이 다 펄입니다. 펄. 3반 펄. 네, 펄감. 네. 싹 뒷장도 이렇게 보면 싹 다 들었어요. 네. 209번, 그 다음에 208번. 네, 황진이 오페라 대기를 기원하면서, 자, 요 네 아이를 제가 입양을 하겠습니다, 오늘. 자, 10,000원씩. 10,000원씩. 211번, 208번, 209번, 210번. 오늘 또 전화기 문자 불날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제가, 요거는 뭐 제가 돈을 많이 주고 구매한 게 아니라 수입을 할 때 따라온 아이들이니까 제가 요거를 네, 입양을 하겠습니다. 오늘 매장에 오신 손님들 중에 한 분은 손톱이 싹 꼬부라지는 정말 변이를 두 개를 찾아가셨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다 보니까 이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자, 211번, 210번, 209번, 208번 만원씩 만원씩 입양합니다. 문자 두 개. 아니죠. 문자 두 분. 그 다음에 전화 두 분. 네, 받겠습니다. 자, 먼저 들어오는 순서대로 번호로 갑니다. 먼저 오신 분 208번, 두 번째 209번, 그 다음에 210번, 그 다음에 211번, 이렇게 4개 하겠습니다. 자, 또 오늘 또 매니아 분이 이렇게 모둠을 만들어 주셨어요. 매니아 1번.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방울복랑 금도 들었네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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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서 2, 4, 6, 8, 10, 2, 4, 5, 15개입니다. 15개가 10만원이에요. 10만원. 택배비 저희가 다 내는 거고, 네, 10만원.
이름 있는 거는 제가 써드리고요. 없는 거는 모르는 거는 제가 그냥 갈게요. 네, 이렇게 해서 10만원 매니아 1. 이렇게 매니아 1이고요. 그 다음에 매니아 2. 2, 4, 6, 8, 10. 요거는 13개입니다. 13개. 이렇게 보니까 뭐 스노바니, 에케, 문스톤, 아니 치와와네요. 네, 몽블랑, 나나 후쿠미니가 이렇게 크네요. 네. 요거는 동민, 네. 파랑새, 샤치철아, 얘는 이름이 뭐야?
일레인.
아메치스. 요렇게 해서 요거는 13개에 10만원 매니아 2번 세트입니다. 매니아 2번 세트. 자, 그 다음 3번 세트로 갈게요. 자, 3번 세트. 모노금, 파랑새, 철화, 이렇게. 어우, 사포테 있네요. 엄청 비싼 아이. 이렇게. 누다. 네, 요렇게 해서 초보님들은 이렇게 다 심어져 있는 것을 구매하셔서 키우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매니아 3번 세트. 요 아이도 10만원입니다. 매니아 3번 세트 10만원요. 그 다음에 요거 매니아 4번 세트. 네, 여기는 화이트 그린이도 있고, 네, 어우, 이거 마리아 철화예요. 마리아 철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하울시아도 있고, 레티지아도 있고, 마리아 철화도 있고, 라울도 있고, 벤바디스, 경화금, 아이시그린, TM, 아메치스도 있네요. 요거는 화분 포함해서 매니아 4번 세트 13만원입니다. 13만원. 4번 세트는 13만원입니다. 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니아 4번 세트 13만원. 네, 13만원. 그 다음에 매니아 3번 세트 10만원, 10만원. 자, 매니아 2번 세트. 네, 2번 세트 화분 포함 10만원. 네. 매니아 1번 세트. 1번 세트 10만원. 네, 아유, 이렇게, 네, 10만원. 이런 거 좋은데요? 네, 이렇게 10만원입니다. 네, 문자 주시고요. 네. 는 제가 1년 전에 저희 매니아 분한테 판매를 했던 그 야생 파키피덤이에요. 근데 이제 판매물로 나와서 제가 요거를 네, 팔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자, 요거는 야생 파키예요. 야생 파키. 예, 네. 목대는 다 이만해요. 이만해요. 목대가. 그 실생하고 좀 틀린 게 목대가 있다는 얘기죠. 제가 요거를 계속 관리를 했거든요. 깊이 심어놨고 우리 실장님이 올 가을에, 작년 가을에 다 심었어요. 2두로 이렇게 분지를 하나예요. 예, 이렇게 해서 가격은 17만원입니다. 17만원. 네. 17만원. 요것도 17만원. 네. 그 다음에 요것도 17만원. 네, 이렇게 보면, 네, 이렇게 목대 있고, 요거는 아우, 환엽이에요. 네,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네, 요거는 20만원. 네, 이렇게 파키피덤. 자, 2두 20만원짜리는 111번. 네, 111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우, 정말 똥똥하네요. 네. 그 다음에 112번 17만원짜리. 네, 요거는 목대가 좀 깁니다. 네, 깊이 심었는데도 이렇게 목대가 많이 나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17만원짜리 109번. 네, 이렇게 등을 싹 돌렸습니다. 분지했어요. 네, 2두입니다. 야생 파키입니다. 멕시코예요. 멕시코. 멕시코에서 1년 전에 온 아이예요. 야생 파키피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2두로 분지해서 목대는 상당히 굵어요. 좋고 110번, 109번, 112번, 111번. 네, 이렇게 마음에 드시면 문자 주세요. 워 아이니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저희 하우스에 와서 이렇게 물이 빨갛게 들고 있습니다. 워 아이니 2두고요. 한 사이즈 얼굴 하나가 한 10cm 돼요. 사이즈는 한 10cm에서 한 13cm 정도? 네, 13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네, 이쁜 이들만 남았습니다. 제가 조금 미운 아이들은 모주동으로 다 넣었고요. 이제 뿌리 내려서 판매하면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렇지만 제가 최대한 뿌리 없는 상태로 구매를 하실 수 있게 보여드리고, 차후에 미운 아이들은 제가 다시 모주동으로 넣어서 뿌리 내려서 이쁜이 만들어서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이쁩니다. 네.
이렇게 워아인입니다. 워아인이 2두에 5만원입니다. 아이는 카이저. 네, 환엽 카이저. 한 개 하시면 45,000원, 두 개 하시면 80,000원. 자, 이렇게 실뿌리 나오고 있어요. 이제 저도 요거를 구정 기간 안에 택배 주문 들어오신 거 택배 보내고 나서는 모주동으로 들어가서 네, 예쁜이로 탄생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네, 윤지가 앉아가지고 네, 이렇게 하니까 더 이쁘네요. 네, 실뿌리 나오고 있고요. 환엽 카이저. 네, 환엽 카이저. 네, 한 개 45,000원, 두 개 80,000원입니다. 화분하고 흙 다 드려요. 이렇게 10cm 화분 드리고 흙도 드리고. 자, 요 아이는 까르띠에 수량을 제가 조금 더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록 그때 못 사셨던 분들은 네, 까르띠에 40,000원이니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아이도 조금 다른 쪽으로 조금 어렵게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네, 까르띠에 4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머큐리, 네, 머큐리. 오리지널 1세대 머큐리를 번식을 한 아이고요. 이렇게 머큐리가 고가에 도는 거 알고 계시죠? 많이 흔하지도 않고 그래서 조금 사이즈는 작아도 조금 구매해 놓으시면 네, 괜찮으실 것 같고요. 저희 하우스에 와서 아이들이 정말 또리또리 더 이뻐지네요. 네, 제가 이 분에 있는 동그란 분에 있는 거는 판매를 다 해서 제가 다시 농장에 가서 가져왔더니 이거는 이렇게 작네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조금 더 키우고, 네, 사이즈가 조금 작으니까 좀 더 키우고 이렇게 판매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어우, 애들 정말 이뻐졌습니다. 네, 아우, 네, 머큐리. 그 다음에 머큐리 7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로또. 네, 여전히 오셔서 로또 하나씩 들고 가시는데 로또. 네, 오늘 토요일인데 저희 애기 아빠가 오늘 용인을 갈 일이 있어서 갔더니 아주 1등이 많이 나오는 로또 그 판매점에 가서 로또를 사더라고요. 아, 로또가, 이 로또를 보고 로또가 당첨이 될란가. 네. 로또, 네, 50,000원입니다. 이뻐졌죠? 로또가 이렇게 이쁘답니다. 색감이 저희가 조금 요즘 아침에 일찍 그 커튼을 걷어요. 제가 물을 좀 드리기 위해서 예쁜 거를 보기 위해서 조금 빨리 걷었더니 이렇게 이뻐지고 있네요. 정말 이쁘네요. 로또가 이렇게 이쁜지 몰랐어요. 그냥 처음에 왔을 때는 시퍼래가지고 이거 아유 이게 뭐 로또야, 이거 왜 로또라는 거야 그랬더니 정말 로또네요. 이쁩니다. 이쁩니다. 어우, 네. 아우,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네, 로또 네, 로또, 네, 5만원입니다. 아유, 이쁘네요. 정말. 아유, 아유, 은지네다육 손톱도 이뻐요. <laughs> 네, 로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마왕. 네, 마왕 요거는 그냥 패스. 네, 만원짜리 수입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아가보이데스금. 네, 많이 안쪽이 젤리로 변하고 있네요. 네, 보니까 네, 이렇게 예, 젤리로 싹 변하고 있습니다. 아가보이데스금. 네, 요렇게 되는 아이랍니다. 요거는 제가 모주급으로 가지고 있어요. 네, 요거 네, 요렇게 보니까 요렇게 잘 변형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라베스크. 네, 아라베스크. 엄청 예, 처음에 올 때 시퍼래가지고 네, 엄청 물이 들고 얘 아이 하나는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오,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네, 아우 정말 이쁘네요. 이거는 번식을 좀 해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시퍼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물이 덜 든 아이도 예, 이렇게 순서대로 이쁜 아이부터 나갈게요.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원종배션 영상에 올릴 때 정말 시퍼랬어요. 근데 이 아이가 정말 매력 덩어리네요. 이렇게 빨개져요. 너무 이쁩니다. 환엽. 잎장이 싹 꼬부라지면서 네, 엄청 이쁘죠. 안 살 수가 없어요. 정말 정말 이쁜 아이입니다. 원종 배션. 네. 아우, 환엽이에요, 환엽. 네. 제가 조금 양을 항상 많이 갖다 놔요. 왜냐면 수량이 없어서 뒤에 못 사시는 분들 마음도 알 것 같고요. 또 다육이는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요. 그래서 수량을 좀 많이 갖다 놔야 다 팔고 나면 그 아이, 이쁜 아이 또 물든 모습을 못 보여드리잖아요. 금방 농장에서 오면 시푸른 딩딩한 아이들만 선보여 드릴 수가 있어서 제가 여유 있게 조금 물건을 풍족하게 갖다 놓습니다. 그래서 또 원종 배션, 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문자 주문 주세요. 네, 오늘 또 저는 일찍 집에 가려고 합니다. 우리 아들이 배탈이 났어요. <laughs> 뭐 설명절 때 이것저것 먹더니 배탈이 나서 아야를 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은 일찍 퇴근을 하겠습니다. 네, 주문 많이 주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